그렇기 때문에 오늘 61,500원이라는 것은 거의 1.2 정도 수준으로 왔다. 그래서 대부분 이 정도 내에서는 반등이 왔다라고 생각하니까요. PBR을 봤을 때는 지금은 그래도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이영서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슬픈 소식이죠. 삼성전자가 올해 최저가를 기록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아, 삼성전자 올해 하반기 때 반도체 좋다고 했는데 업황이 좀 꺾이는 건가, 아니면 그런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뭐 엔비디아나 이런 애들이 그나마 좀 견고한 상황에서, 그리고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더 반등을 하고 있는데 왜 우리 동네 바보형 삼성전자는 반등하고 있지 못할까? 그래서 얼마나 더 빠질까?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한번 길게 봅시다. 자, 연봉을 봤는데 최저가가 85년에 115원이었는데요. <laughs> 대박이었는데. 자, 여튼간에 지금 봤을 때 대부분 2000년도 IT 버블 때도 이때는 뭐 50% 올랐다가 50% 빠졌으니까 그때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17%, 18%, 20% 빠졌을 때 보면은 한 많이 빠져봤자 20% 정도에서 대부분 끝났습니다. 그런데 지금이 다 21% 정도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과거에 삼성전자가 보여줬던 걸 봤을 때는 지금이 그래도 좀 거의 바닥에 오지 않았나, 어느 정도는 좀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방송에 나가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삼성전자가 항상 PBR로 한 1.2 정도 됐을 때가 거의 바닥이었다. 근데 최근에 6만원 초반대가 거의 1.23, 1.22 정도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61,500원이라는 것은 거의 1.2 정도 수준으로 왔다. 그래서 대부분 이 정도 내에서는 반등이 왔다라고 생각하니까요. 뭐 여기서 뭐 한 2, 3% 더 빠질 수 있겠죠. 하지만 PBR을 봤을 때는 지금은 그래도 반등할 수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대외적인 부분도 있어요. 뭐 일본의 이시바 그 사람이 총리가 되면서 금리 인상이라는 걸 하면서 지난 우리가 8월 5일날 겪었던 엔캐리 트레이딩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시장이 뭐 선제적으로 반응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중국 시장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상해 종합을 보잖아요. 이거는 개잡주라도 이렇게 오르면은 열받거든요. 그런데 이게 뭡니까? 지수입니다. 지수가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돈이 좀 빠져나가지 않았나. 근데 다행인 것은 이제 중국은요, 한 주간 쉽니다. 쉬다 보니까 이제 그 자금이 일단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좀 머물면서 뭔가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추가적인 뭐 exit는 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수가 이렇게 오르는 거는 미친 거예요. 지수가 지금 18%가 올랐어요. 바닥에서 오른 것까지 치면은 거의 20%가 넘어요. 그러면은 종목별로 한 40% 올랐다는 건데 거의 폭등이죠. 정말 진핑이 형 부럽네요.
여튼간에 우리나라도 뭐 10월 4일 날 이제 민주당에서도 금투세 당론 나온다고 하니까 저는 차라리 잘 됐어요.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야 금투세가 유예가 되던 폐지가 되던 얘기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내일 쉬죠. 내일 쉬니까 한번 잘 푹 쉬고 우리 한번 좋은 소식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